인도하세요. 사도신경으로 예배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뭐예요, 그게? 아이고, 너무. 내가 매일 기쁘게 할까요? 427장 내가 매일 기쁘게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멘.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정욕과 나의 모든 욕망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아멘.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기도해 주세요. 네, 기도해.
내가 기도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지난날에 다 모든 일들을 주님 아름답게 이루어주시고 또 이렇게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새 날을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어려운 사람들 주님 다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소망 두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부모님, 우리 어머니, 우리 동생들 또 어디에 있든지 우리 손자, 손녀들 어디에 있든지 주님 항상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유튜브로 우리 다 같이 예배드리는 모든 이들에게 주의 평안이 한결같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금 예배 시작하는 첫 시간이 오니 마치는 시간까지 주님으로 영광 받아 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자, 성경은 어디에? 오늘은
33장.
어디 33장? 창세기? 아, 오늘 창세기 33장이 있습니다. 자, 두 절씩 읽으세요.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400명을 장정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안으로 레아와 헤아가 두 여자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 자식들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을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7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와 입맞추고 서로 운. <coughs> 갑자기 아, 자, 그 다음에 내가 읽어야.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어긋맞추어 그의 <coughs> 잠깐만 입맞추어 서로 우니라. 에서가 눈을 들어 <clears throat> 여인들과 자식들을 보고 묻되 너와 함께한 이들은 누구냐? 야곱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은혜로 주신 자식들이니이다.
그때에 여종들이 그의 자식들과 더불어 나아가 절하고 나와 절하고 레아도 그의 자식과 더불어 나와 절하고 그의 요셉이 라헬과 더불어 나와 말하니 에서가 이르되 내가 만난 바 이 모든 떼는 무슨 까닭이냐. 야곱이 이르되 내 주께 은혜를 얻은 이유는 함이니이다.
더 읽어주세요.
에서가 이르되 내 동생아 내게 누구든지 족하니 네 소유는 내게 두라. 야곱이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나이다. 내가 형님을 이어 싸우면 청하건대 네 손에서 예물을 받으소서. 형님의 얼굴을 연죽 하나님의 얼굴을 본 같사오며 형도 날 것이니이다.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베푸셨고 내 소유도 족하오니 청하건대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을 받으소서 하고 그에게 강권하매 받으니라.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라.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 하나님의 새끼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청하건대 내 주는 종보다 앞서가소서. 나는 앞에 가는 가축과 자식들의 걸음대로 천천히 인도하여 세일로 가서 내 주께 나아가리이다.
에서가 이르되 내가 내 종 및 사람을 네게 머물게 하리라. 야곱이 이르되 어찌 그리 하리이까. 나로 내 주께 은혜를 얻었겠 하소서 하매 이 날에 에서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유가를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야곱이 밧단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100크시타에 샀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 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축도해 주세요. 손 들고요. <clears throat> 손 드시고요. 두 손 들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